모두 뛰어! 갑자기 누군가 소리쳤어.
짹짹 소리 들었어? 짹짹이 안녕.
안녕.
오후에 짹짹이 보러 산책 나갈까?
응?
네?
네.
<laughs> 아, 오후에. 좀 이따가. 짹짹아! 자. 벌써 말, 개구리, 카멜레온, 캥거루, 코끼리, 부, 코알라, 팬더, 강아지. 다시 해볼까?
이 뭐야? 야야! 야야! 야야, 야야! 이거
<laughs> 자, 이야. 서준이 인중에 땀 흘리는데. <laughs> 또? 또? 우와. 또? 우와. 또? <laughs> 여기 있어요. 그럴 줄 알고 가지고 있었지요. 어? <gasps> 알았어? 일로 와, 일로 와. 그래, 일로 와봐.
엄마.
응? 엄마한테 올라올 거야? 이거 먹을래? 아, 먹어, 엄마 먹는다. 맛있다. 오늘 한번 끼워봐야 되겠다.
우리 손바닥 많아. 서준아.
<laughs> 다리 봐.
잠깐 누워.
우짜, 우짜, 우짜.
잠깐 누워.
우와, 어? 꼭.
이야.
우와. 이거 뭐예요?
서준이 손.
이거 뭐야, 서준아? 미키한테 장갑 끼운다. 우와, 멋있다.
우와. 아, 따뜻해. 서준이 잡으러 가야지.
아니 이마 왜 이렇게 빨간데? <laughs> 이마 왜 이렇게 빨간데? <laughs> 서준아. 점프하지 마. 맛있게 먹어. 엄마도 먹을게. 오, 잘 먹네. 서준이가 알아서 화장실 간다고? 자기 알아서 들어왔는데?
다리. 맹시야.
서준! 내려와, 내려와. 에헤이. <laughs> 안녕하세요. 우와, 안녕하세요. <laughs> 치즈 먹을 사람. 저요. 저요 해야지. 네. 윙크. 뽀뽀. 사랑해요. <laughs>
진짜 차도 먹고 살기 힘드네.
또? 또? 앉을까? 앉아서 먹을까? 우와, 치즈 맛있어요? 응? 맛있어? 앉아서 먹으세요. 앉아서 먹으세요. 아이, 맛있어.
아이, 맛있어?
자, 쓰레기 버리러 가자. 자, 자, 밀어보세요. 도와줄까? 쓰레기만 딱 버리고 오는 거야. <laughs> 어구, 잘하네. 와, 잘한다, 우리 아들. 문까지 닫는 거야? 손가락 조심해. 응. 우와, 끝까지 닫았어. 이야, 하이파이! 하이파이! 안 해줘? <laughs> 리라리라 리라리라 리라리라리라리라리 리라리라 리라리라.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이어서 우회전하세요.
응? 응? 안 돼. 먹으면 안 돼. 배. 배.
좀 다 일어난 것 같아.
서준.
서준아. 어? 아빠지?
자, 해보자. 자, 들어. 이렇게.
안경.
까까.
안경?
거부감이 일어나지만 잘 생각하면요.
과정을 보며 또 하나님께서 또 말씀하신 우리에게 뭘 말씀하고 있는가를 우리가 함께 살피고 있는데, 그중에 제일 중요한 것은 기대고 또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뜻인 줄로 믿습니다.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버릴게 이거.
사랑 위에.
결국 우리의 인생을 결정짓는 인도하시는.
어디 갔지? 서준이 어디 갔지? <laughs> 아, 꼭 넘어질까봐 잡고. 우유?
여기 앉아서 먹어야지. 아빠 좀 줘.
주기 싫어. <laughs> 아빠 오니까 좋지?
먹고 싶나?
응?
네.
네.
주세요 해야지.
어, 왜 뱉었어?
안 먹?
아빠 드려, 아빠. 아파 트.
세일한다고 링크 걸려있길래 딱 들어가서 봤더니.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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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이야.
핸들 잡고 핸들.
핸들 잡고. 그렇지. 뽕. 뽕. 그렇지. 엄마 빠빠이. 뚜껑, 요렇게 뚜껑. 이 차는 똥차 그려놓고 뒤에 뽀로로 누가 적어놨노?
너 아까 할머니가 아끼는 거 아니야? 아, 난 또 세 팩 했는데 부족하다는 줄. 진짜 <laughs> 뭔데 이게? 이 자식이.
나 야, 다쳐서 찔린 줄 알았다.
아, 안 돼.
어떡해, 얼굴이 빽빽 되기 시작하는데?
쉣.
야, 콧물도 나와. 너 먹었구나.
뭘 돼? 서준아, <laughs> 왜 이렇게 신났어? 가지마! 틴트 착색된 거 봐.
머리를 주체를 못하는데?
이렇게 했잖아. <laughs> 자모지? 자모지? 서준아 빨리 언박싱 하자. 언박싱. 엄청 빨리 오네. 오늘 낮에 시켰는데.
오늘 드림이잖아.
응.
절대 통로 버리지 말고.
응.
물 줄까? 얼굴에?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사진 어디 갔지? 까꿍!
수리 가야 돼. 언제까지 입을
어디가?
참나 동글동글 이렇게 입으로도 닭으로도 하고. 와, 맛있겠다. 아이스크림이다.
처음에 부탁하는 장면 좋아하더라.
엄마 대신 저녁거리를 사주니.
할미 불러봐.
나는 저녁으로 사탕을 먹고 싶지 않았어요.
할머니 다녀오세요. 할아버지 보고.
아, 안 돼. 잠깐만, 잠깐만.
이거 먹었어.
근데 이거. 학교?
아빠.
아빠한테 전화하고 싶어?
이거 할머니 친구들이 있는데. 기차. 역시 빠방이라 하겠지.
바바.
아, 그렇지. 할아버지가 100점이야.
책 읽으려고 거기 기다리고 있는 거야?
엄마. 야.